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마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심정을 더 깊이 깨닫게 하는 또 책 한 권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. 천팔백팔십일 년도에 출간되었던 책이었습니다. 이 작가의 책 중에서 우리들에게 유명하게 알려진 책의 이름이 톰 소여 모험과 허클베리 핀의 모험이 있습니다. 그 작가는 미국에서 그 유명하고 유명한 마크 트웨인입니다. 이 작가가 천팔백팔십일 년도에 왕자와 거지라는 책을 출간하게 되는데 그 당시에 굉장히 많은 영향력을 미치게 됩니다. 헨리 팔 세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 왕자의 이름이 에드워드 육 세입니다. 이 에드워드 육 세는 왕궁에 갇혀 있고 또 왕자로서 사랑을 독차지하다 보니까 왕궁에서 굉장히 많은 것을 누리고 부귀영화와 많은 것을 할 수 있었지만 왕궁 밖의 삶에 대해서 많은 동경을 하게 됩니다. 어느 날 빈민가의 모습이 클로즈업되고 있습니다. 톰 캔디라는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던 에드워드 육 세와 동일한 날짜에 동일한 시간에 태어났던 사람이었습니다. 한 사람은 왕궁에서 태어났고 한 사람은 빈민가에서 태어났습니다. 비록 다른 부모 밑에서 태어났지만 둘의 모습은 쌍둥이일 정도로 너무 흡사했습니다. 누구는 저런 왕궁에서 태어나는데 자신은 계속 빈민가에서 허덕여야 되고, 하루는 이 역시 호기심이 많아서 왕궁 곁으로 돌아가다가 그 안으로 들어가 버리게 됩니다. 그러다가 보초에게 붙잡혀서 호된 매를 맞는, 맞게 되는데 그 시간에 그 모습을, 톰 캔디의 모습을 본 왕자가 에드워드 육 세가 도대체 무슨 일이냐. 그리고 그의 모습을 보았더니 너무나 자신과 닮았던 거지, 그런데 모습이 몰골이 너무나 형편없었던 톰 캔디를 보게 됩니다. 그를 목욕시켜주고 음식을 주면서 바깥 생활을 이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. 들으면 들을수록 호기심이 더 생기게 됩니다. 이때 에드워드 육 세가 하나의 꾀를 내게 됩니다. 우리가 옷을 바꿔 입자. 네가 왕자 행세를 해라. 내가 너의 행사를 해서 너의 고향으로 가서 내가 좀 한번 둘러봐야 되겠다. 톰 캔디는 말이 안 되는 이야기라고 계속 거절하고 자신은 그럴 수 없다고 말을 했지만 왕자가 너무나 강하게 나오는 바람에 옷을 바꿔 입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
왕자는 톰 캔디 행색이 남루한 행색을 해서 이제 빈민가를 떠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. 그러다가 자신이 처음 본 톰 캔디의 아버지에게 붙잡혀가지고 호되게 매를 맞고 정신 나갔다고, 너 오늘 돈 번 것이 있니? 그때부터 당신의 아들이 아닙니다. 나는 왕자라고 말을 하는데 그곳에서 계속적으로 너 미쳤구나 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그 아버지 행세를 하는 사람으로부터 더 혹사를 당하게 됩니다. 아무리 그가 그곳에 가서 나는 왕자입니다. 나는 왕궁에서 나왔습니다. 그 말을 할 때마다 너는 미쳤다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. 그 반면 빈민가에서 자랐던 톰 캔디는 왕궁에 들어가서 나는 왕자가 아닙니다 라고 외쳐보지만 그의 신하들 또한 어, 이 왕자가 이상해졌다고, 오히려 그 아버지 헨리 팔 세는 그를 더 두둔하게 됩니다. 그를 더 감싸게 됩니다. 아무도 왕자에게 함부로 말하지 말라. 참으로 좋은 아버지였습니다. 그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러니 계속 신하들이 그 왕자를 감싸기를 원한다는 엄명을 내려놓았습니다. 한쪽의 왕자는 자기가 더 이상 왕자가 아니라고 말을 하고 있고, 또 빈민가에서 거지 행세를 하게 되어버렸던 에드워드 육 세는 아무리 왕자라고 말을 했지만 아무도 믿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. 적당한 적절한 비유가 아닐 수 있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우리 대신에 고초와 고난을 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. 이 땅에서 내가 살고 있는 영적인 빈민가, 가장 낮고 낮은 그 초라한 내가 살고 있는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랬지만 많은 사람들은 손가락질하고 정신이 나갔다고 말을 합니다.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아들로 딸로 받아주십니다. 자녀로 받아주셨습니다. 감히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 저희들은 하나님의 왕궁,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그 은혜를 깊이 누리며 마치 톰 캔디가 누렸던 가짜 왕자, 우리도 그처럼 그 왕궁에서 생활하고 있지만 톰 캔디는 나는 왕자가 아니다, 나는 이런 자격이 없다 그러고 있는데, 우리는요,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피 흘리기까지 너무 사랑하셨는데 그 은혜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 나라에서 자녀가 되었는데 어느 날은 너무 당당하기를 못해서 뻔뻔해질 때가 참 많은 것을 봅니다. 하나님 앞에 큰 소리를 칩니다.
그 은혜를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축복과 사랑을 잊어버리고 언제부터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었다고 더 크게 우리는 외칩니다. 하나님 왜 이거밖에 응답하지 않으세요? 왜 나를 이렇게 두세요? 왜 나를 더 이상 응답하지 않으시고 도대체 언제요? 그 책을 통해서 또한 깨닫는 것은 에드워드 육 세 노릇을 대신하고 있는 톰 캔디는 한결같이 나는 가짜 왕자입니다. 진짜 왕자는 나 대신에 저 빈민가를 떠돌아다니면서 고쳐받고 있고 고난받고 있습니다. 여러분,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감히 왕자와 거지라는 소설을 비유를 하는 것이 적절치 않을 수 있지만 이 소설을 통해서 또 깨닫는 원리가 있습니다. 톰 헨리가 누렸던 가짜 왕자, 자신은 그 자리에 도저히 앉을 자격이 없다고 끊임없이 외치고 있고 빈민가를 떠돌아다니면서 진짜 왕자라고 외쳤지만 아무도 그를 알아보는 사람이 없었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. 이 땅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, 그를 알아보는 사람은 동방박사 세 명과 안나라는 선지자, 그리고 몇 명의 소수의 사람에 불과했었고, 그가 예수께서 공생애 기간에서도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베풀었지만 많은 사람은 오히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합니다. 그 시간이 그런 일들이 일어났던 것에 대해서 이해할 수 없다고 말을 하고 있지만, 나 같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사랑할 텐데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, 어쩌면 나도 그 시간에 있었더라면 예수를 못 박으라고 외쳤던 그 중에 한 명일 수 있을 줄 모르겠습니다. 생각해 봅니다. 나 대신에 예수는 고초를 받고 고난을 겪으셨는데 왜요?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의 나라로 자녀로 들이시려고 그 은혜를 생각을 합니다. 훗날 거지 행색을 했던 에드워드 육 세는 왕궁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많은 보초들과 군사들이 붙잡고 진짜 왕자라고 말하고 있는 그 왕자를 내어 쫓으려고 합니다. 그때 톰 캔디가 아니다, 그가 진짜 왕자가 맞다, 나는 가짜 왕자다, 신하들 앞에서 너무나 담대히 외쳤던 톰 캔디를 기억을 합니다. 신하들이 의안이 벙벙해서 있을 때 그러면 당신이 진짜 왕자면 옥새가 어디 있는지 말해달라 그랬을 때 옥새를 찾음으로써 이 모든 것이 일단락되게 됩니다.
가짜 왕자의 행색을 하면서 그가 당당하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진짜 왕자는 바로 저기 에드워드 육 세라는 것을 늘 마음에 새겼던 톰 캔디의 모습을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자녀로서 많은 복을 복을 누리더라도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는 유일한 이름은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. 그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신 것을 늘 고백하는 우리 모두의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